너무 맛있어요. 입에 침 고였다. 진짜 길어가지고.
근데 왜 우리 한 번도 초대 안 해?
어? 어?
안녕하세요. 크방입니다.
크방입니다.
저번 편에 이어서 이번 편은 실외 데이트를 준비했죠?
응응응응응응응.
음, 보시죠. <laughs> 공원 데이트하면 가장 유명한 데는 역시 하늘공원 아닐까 싶습니다.
응. 응, 응, 응.
아, 좋지.
너무너무 이쁘고 하늘공원이 거기 그게 가장 유명한데요.
응.
가을에 핑크뮬리로 유명한 곳.
나 그때 가려고 못 갔어.
예쁘잖아.
그래서
왜요?
거기 사람 미어 터진대요.
사람 미어 터져가지고.
진, 거기는 가을엔 핑크뮬리가 예쁘지만 여름엔 또 철쭉꽃이 또 예쁘게 펴요.
어, 맞아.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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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통 그냥 시뻘건색으로 거의 뉴욕 같은데.
그 어머니들 약간 귀찮아서 이렇게 찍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에 또 가다 보면 메타세콰이어 길이라고 긴 나무들이 쭉 이렇게 있는 길인데 여름에 딱 가면 또 푸릇푸릇해가지고 또
응, 응,
응.
이뻐요. 근데 거기서 커플 사진 그 있잖아요. 남녀들 이렇게 마주보고 서 있고 막 이렇게 찍는 사진이랑 웨딩 촬영을 또 그렇게 많이 한대요. 사진을 찍으면 인생샷이 대박이죠.
난 거기 안 가고 못 가봤는데.
그리고 하늘공원 길을 따라서 계속 올라가다 보면은 한강 view가 되게 쫙 보여요.
응,
나 왜 그것도 못 봤지? 나 가서 뭐 했지?
또 맹꽁이 열차라고 또 탈 수 있는
응, 응.
응.
열차가 있는데 끼 싫으신 분들은 타고 이렇게 구경을 또 할 수도 있는 열차가 또 구비되어 있어요.
어, 괜찮네.
오,
이게 그것도 있잖아요. 그 중간중간에 오두막이 있어가지고 못 봤죠, 그거?
근데 그건 못 봤어요.
난 구석으로 훑었나 보다.
<laughs>
그 오두막 같은 데 있어가지고 나 사진 찍고 뭐 하다가 힘들면 신발 벗고 거기 누워있고 쉬고 이랬어. 되게
우와.
오.
많아요. 그래서 여러 군데 이렇게 누워있어.
오.
거기 한강 데이트를 이제 슬슬 할 때란 말이에요.
응.
한강 가서 자전거를 낮에 타고 저녁에 이제 그 맥주를 사갖고 강 보이는 계단이 있어요.
오, 오. 응.
거기 앉아서 거기서 가끔 노래하시는 분들 계신단 말이에요. 그런 노래 들으면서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아니면은 노래 틀어놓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분위기.
음.
뭔가 분위기 좋다. 캠핑 온 느낌?
어, 힐링 엄청 돼요. 좋은 곳인 거예요. 약간 사람 개조해서 이렇게 야, 콧바람이 이렇게 안에까지 들어가는 <laughs> 나는 느낌.
사람이 좀 더 건강해지는 느낌? 피톤치드도 흡수되고.
고급 언어 나오셨네.
음.
배운 사람.
피톤치드 잊지 마세요.
어.
<laughs>
가방끈 길어 아직도 길어 보인잖아. 교복 데이트 많이 하지 않았어요? 해봤어요?
아니요.
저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한 번도 안
저도 안 해봤어.
어, 뭐야.
엥?
근데 저는 많이 찾아봤어. 잠실에서 즐길 수 있는 거. 석촌호수 있고, 그리고 롯데월드.
음.
좋아, 좋아.
어, 예전엔 그게 없었는데 최근에 찾아보니까 교복을 입고 하는 체험이 많아져서 일본 분들도 많이 봤어요. 교복 입고. 그러니까 렌탈을 하는 가게가 많아졌다는 거죠.
어, 헐. 음.
롯데월드 근처에.
음.
놀이공원에서 놀고, 그리고 저녁 되면 석촌호수로 가서 또 이렇게 앉아가지고 도란도란 얘기하면서 이렇게 좀 돌아다니고.
석촌호수 한때 그 러버 덕 때문에 되게
너무 좋아.
아,
어, 맞아요.
유명했잖아요. 어,
둥둥 떠 있는 거.
맞아요.
그거, 어.
진짜 귀여운데.
갈 곳이 많아요. 거기서 한 번에 싹 훑을 수 있어.
가고 싶다.
음. 지금 거기 롯데월드도 그렇고 거기 타워도 코로나 환자가 많으니까 당분간은 가지 마시고요.
멋있다.
음, 안 됩니다.
음, 교복 데이트를 하고 나면 그 근처로 이제 카페 갈, 갈 만한 데가 있는데 송리단길 아세요?
응. 어, 들어봤지.
송리단길에
음.
응.
파티세리 도효라고 있는데 그 카페가 케이크 맛집이에요.
응. 응.
딸기 케이크랑 얼그레이 케이크. 오, 안
얼그레이 케이크가 있어? 티가 아니라?
뭔가 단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얼그레이 드시고 단 걸
먹어봤는데. 음.
음.
좋아하시는 분들은 딸기 케이크를 먹으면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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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여기가 사진 찍기도 진짜 좋대.
갈래. 내 사진기사 해.
인스타감.
갈래?
<laughs>
이 사람 사진 진짜 잘 찍어요.
한이님이 말씀하신 카페 말고도 다른 또 카페 추천하는 데가 있는데 아주키라고,
응.
응.
여기가 드립커피가 진짜 유명해요. 양도 많고 맛있고 좀 약간 단점이 길 찾기가 좀 많이 어려워서 위치 파악은 미리 하고 가셔야 돼요.
응.
또 여기에 추천 메뉴가 여긴 케이크였다면 여긴 딸기 앙버터 요소가 다 뭉쳐있죠.
그래서 아, 앙 버터 이렇게 먹어. <laughs> 왜 앙버터인지 궁금하네. 저희
브이로그 올린 것 중에 망원시장 간 거 있잖아요.
아, 맞아.
거기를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이제 커플들끼리 만나면 일단 먹는 게 중요하잖아요.
음. <laughs>
한이님한테만 중요한 거 아니에요? <laughs> 먹는 거는.
아니 일을 몇 몇씩 해? 몇씩.
사실 셀 수 없어.
<laughs>
<laughs> 그래서 막 시도 때도 없이 넣어줘야 되는데 거기가 제 천국이에요.
우리도 그때 칼국수 먹으러 갔다가 도너츠 먹고 갑자기
음, <laughs> 맞아 맞아.
아,
식혜 사서 막 식혜 먹을까 이러고.
맞아요.
그것도 종류도 진짜 다양하잖아요. 뭐 튀김도 있고 닭강정도 있고 처음 보는 오레오 추러스 이런 것도
맞아 맞아 맞아. 응응 응
아, 맞아,
있고
응 응 응.
맞아요.
없는 게 없는.
지금 되게 음식 얘기하니까 흥분하셨어요.
아, 흥분했어.
<laughs>
아, 먹는 걸 중요시하는 커플들.
놀랐던 게 너무 깔끔해서
응. 맞아.
음, 맞아.
맞아.
가격도 되게 저렴하잖아요.
응. <gasps> 맞아요.
최고.
우리 거기 가서 막 현금 막 꺼내잖아. 카드도 되지만 현금이 좋죠. 만 원의 행복 이런 거 하면 재밌을 것 같아.
아, 오.
응, 맞아.
응.
시장의 묘미다.
응, 맞아.
세 분 다 여기 가봤잖아요.
응.
여기 가면 꼭 먹어야 하는 음식 하나씩만 추천해 주세요.
찹쌀 도너츠! <laughs> 망원시장 맨 끝으로 가면 수제, 수제 찹쌀 도너츠? 거기에는 찹쌀 도넛 꼭 드세요, 진짜.
아 진짜 맞아.
맛있어, 맛있어.
거기는 주인장 납치해가지고 우리 전속 기자로 만들고 저희 정도로 와 있으니까.
쫀득함이 장난이 아니잖아. 나 그거 먹다가 진짜 그 목 암살 약간 <laughs> 진짜 쫀득쫀득해가지고.
그때 다 같이 먹었던 닭강정 있잖아요.
아!
아 맞아.
종류가 한 가지가 아니라 진짜 종류가 많았어.
입에 침 고여.
저희는 당연히 베스트 밀가루 음식 <laughs> 칼국수와 수제비도 있거든요. 칼국수 시켜서 먹고 이 양반 거 수제비나 칼국수 남은 거 먹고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시장하면 어딥니까? 부천의 딸 김유진이 간다. <laughs> 부천시장, 부천 자유시장 full name은 만화의 고장이라고 해서 그 앞에
응. 우와.
오.
왈순 아지매, 아지매라는 동상, 캐릭터 동상이 있어요. 그럼 거기를 시작으로 끝에서 끝까지 가는데 정말 거짓말하고 한 사십 분, 사십 분이 걸려요. 그만큼 길고 커요.
<gasps> 근데 왜 우리 한 번도 초대 안 해?
진짜 길어가지고. 어? 어?
네, 여기가 정말 맛있는 데가 있는데, 아, 말하니까 친구예요. 밥보다 국수라는 국수집이 있는데 여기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맨날 줄 서 있으세요.
응.
여름 땡볕에도 콩국수가 너무 유명해요.
아, 맛있겠다.
아.
진짜 콩을 직접 가는 걸 앞에서 보여주세요. 근데 무조건 들어가야 돼, 안으로. 가격까지 착해요. 국수가 이천 원인가 삼천 원이에요.
응.
우와.
근데 양은 진짜 제 주먹에 네 개 들어갈 정도로 많아요. 한이 언니한테는 딱 일 인분.
장사가 돼?
거기는 설탕 써요, 소금 써요?
기호에 따라. 잔치국수도 국물이 진짜 대박 맛있어요.
아.
맛있겠다.
한번 가서 먹을까?
거기다가 신김치 이렇게 열무김치.
장수당이라고 망원시장에 고로케가 있다면 여기는 찹쌀도너츠가 있는데 고구마 소보루랑 단팥 소보루 그리고 찹쌀도너츠도 여기 있는데 튀기는 걸 직접 앞에서 보여주고 기름도 보여주, 기름의 상태도 보여줘요. 그리고 바로 나온 걸 그냥 바로바로 팔아요. 겁나 따끈따끈한 걸 그 자리에서 먹으면 진짜 입에 침 고여 또. 너무 맛있어요. 최고.
여기 부부 추천이네.
맞아요. 부천. 모여라. <laughs>
모여라, 모여라. 차이나타운도 많이 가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확실히 먹을 거 볼 거 많은 데가 차이나타운인 것 같은데 거기에 그 제일 유명한 저는 그 동화마을 때문에 알았거든요. 거기 가면은 항상 찍는 그 피노키오가 있는데 거기에서 사진 찍는 게 응.
양옆에 이렇게 앉아가.
응. 캐릭터 되게 여러 가지 있고 막 굿즈 같은 것도 팔고 이러거든요. 그거 그리고 유명한 거 먹을 거는 그 백짜장.
응. 짜장이 한 곳에만 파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
어, 어, 어. 어.
체인점마다 다 있어요. 하나씩.
가게가 엄청 많아요. 공갈빵인데 아니 얼굴보다 큰 걸 하는
응. 내 스타일인데?
거의 판매 아저씨였어. <laughs> 저는 이거 방송에서 알았거든요. 차이나타운 옆에 그 개화 시대 때 느낌이 나는 마을이 하나 있어요.
응.
음.
어디?
거기가 진짜 개화 시대 때 그 느낌을 그대로 살려놓은 거기가 있거든요.
음. 저도 가봤어요, 저기. 진짜 완전 개화시대처럼 되게 이쁘더라고요, 벚꽃도 많고.
응. 그래서 거기서 사진 찍어도 좋고 최근에 제일 유명한 그 놀면 뭐하니에서 유재석 씨가 거기 가서 홍보했던 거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응.
저는 몬스타엑스 때문에 알았습니다. 실내와는 다른 뭔가 경험하는, 많이 걸을수록 더 많은 걸 보잖아요. 그거의 장점이지 않을까. 많은 걸 같이 경험하는.
응.
응.
많은 걸 먹을 수 있는.
아!
<laughs> 다양한 종류.
사스가 <laughs> 맞아. 아니 어디, 어디까지 먹을 거야?
그냥 그게 장점이에요.
어 맞아.
어, 좋아하는 사람이랑 가는 거니까 뭐든지 다 설렐 것 같아요. 어떤 걸 경험해도 설레는 느낌을 계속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나한테는 특별한 추억이 될 수 있는.
음, We,
우이.
우리?
me and we.
집순이.
어,
집순이?
<laughs>
집순이들에게 추천합니다. 매번 똑같은 사람과 똑같은 거 하는 그 질리는 데이트 말고 좀 많이 나가서 이런 것 저런 거 하면 좋겠어, 좋을 것 같아.
응. 음.
음.
그거 되게 좋아요. 지하철 타면서 같이 이렇게 풍경 보면서 가는 거.
음.
오,
이래서 뚜벅이 커플이 은근히 장점이라니까. 차 없이도 되게 다닐 수 있는 데 많잖아요. 교통편 요즘 잘 돼 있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서로 간에 설레임이 없는 커플들에게 추천하고 싶어요. 새로운 곳에 요즘 바람 새로운 설렘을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가는 걸 추천해요. 집 데이트만 하면은 똑같은 편한 옷인데 밖에 나가려면 꿈이잖아요.
맞아.
그
음.
아.
상대방의 특별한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너무.
다양한 음식을 많이 먹고 싶은 그런 커플분들.
음.
맛집 탐방을 좋아하는.
근데 의외로 맛집 탐방을 좋아하는 커플들이 되게 많아요.
음, 맞아요.
그쵸, 그쵸.
어.
음.
그 코드가 잘 맞아가지고 여러 군데 맛있는 데는 다 다니더라고.
음. 사진으로 다 남기잖아요.
맞아 맞아. 자기네들 아니고 음식.
그냥 음식과의 추억 아니냐고.
내 거다. 어, 어, 어.
<laughs> 그때 너 예뻤지가 아니라 너 뭐 입었더라 이랬다.
<laughs>
아, 그 음식만 기억하는.
나가는 걸 좀 귀찮아하나요? 너무 밖에 나가는 걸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또 있는지, 왜 싫은지 이런 게 좀 궁금해요.
음.
뭔가 실내 데이트라고 장소가 지정이 되면은 그 코디 같은 거를 진짜 생각, 미리 생각해두고 하시는지.
남자분들이 이제 실외 데이트를 할 때 밖으로 나가니까 이런 계획을 다 세워놓고 나가는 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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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어, 어, 플랜?
음, 맞아. 궁금해.
하루의 플랜을? 저희가 실내 데이트 이어서 실외 데이트를 했는데 어, 조금 도움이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음. 음. 근데 이번 걸로 딱 느꼈어요.
응.
그 점점 이제 저희한테 이거 궁금해요, 저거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맞아.
소극적이게 생각하시지 말고 댓글에 정말 단순한 거라도 좋으니까 그 궁금한 거 있으시면 이, 이 사연을 남겨주셨던 분처럼 남겨주시면 저희가 컨텐츠로 해가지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맞습니다.
댓글 달아주세요.
와.
아.
안녕.